막이래쇼 무작정 크리에이터 매주 수요일 저녁 여덟 시.
바로 클래시 로얄입니다. 형 좋아.
아!
오케이! 자, 집중 집중.
와, 제발, 제발 깨버리기! 아!
Let's get it!
오케이! 빠카!
오케이.
아!
안녕하세요.
중딩과
초졸의 중딩 남자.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저희가 이제 게임을 할 건데요. 게임 중에서도 요즘 너무 핫한 친구죠. 누구예요? 뭐라고요? 맞아요.
맞아, 맞아.
바로 클래시 로얄입니다. 야. 좀 소개하자면은 이제 카드 게임이고 엘릭서를 소모하는 게임이고 상대방의 타워를 부시면 이기는 게임이죠.
제 덱을 보여드릴게요. 호그라이더 그리고 통나무 전설이죠. 네. 일렉트로 마법사. 이거 뜨기 진짜 어려워.
자, 저는 이 덱으로 하겠습니다. 통나무, 고블린통, 호그라이더, 미니언.
근데 벌칙 내가 봤을 때 좀 dirty한 걸로 가자.
뭐.
양말 입에 대고 십 초 동안 있기.
형 지면 내 양말 해야 돼.
뭐 하면 되지 뭐.
왜 이렇게 만만하지, 자신만. 내가 이길 텐데. 형 지금 아레나가 몇이죠?
저 지금 아레나 구요.
아레나 구?
네, 한 네, 이천팔백 정도.
확실해요? 일주일 전부터 삼천 점을 달성했습니다.
아, 일주일 전부터.
아레나 십에 왔어요. 신의 경기, 신의 경기.
아레나 십은 뭐 개나 소나 가는 거고.
아, 근데 왜 아레나 구예요?
아, 난 개나 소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거기 있는 거고. 들어와, 들어와. 일단 첫 번째 호그라이더 바로 갑니다.
자, 어, 망했다.
바로 갑니다. 아, 일단 덱을 봐야 되기 때문에. 아, 좋아요. 이건 이득이에요. 타워 두 대 치고 한 대 치고.
자, 호그라이더로 갑니다. 어, 이거 안 막아요? 이거 안 막으면 큰일 날 텐데.
어, 뭐야?
아이고, 아, 근데 토네이도 쓸 줄 몰라요? 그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
아, 실수했다. 아.
너무 좋죠.
와, 센스가 이게 바로 센스예요.
자, 여기서, 여기서 킹스타워를 이렇게 끼워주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노렸죠? 그래도 저도 토네이도 있어요.
그리고 아이스 스피릿.
괜찮아요. 하고야 이길 수 있다.
나 망했다. 토네이도가 없어요.
와, 이거 바로 깼죠? 깨버리기! 아, 끝났어요.
아! 야, 이거 졌다, 이거. 이거 무조건 졌다.
여러분, 이게 바로 저예요. 여러분, 보이시죠?
자, 고블린통 제발. 형, 제발.
아!
오케이! 자, 집중, 집중.
와, 제발! 제발!
깨지마, 깨지마. 할 수 있어. 아, 늦게 막았죠?
와, 택현이 잘하네. 택현이 잘하네.
늦게 막았죠? 늦게 막으면 안 돼요. 아, 이거 손 떨려요. 어떡해.
택현아, 내가 이긴 것 같은데 괜찮냐? 제가 이겼습니다. 이게 제가 이겼다고 확신합니다.
이거 모르죠? 톤의 파볼!
어?
톤의 파볼! 그렇지! 오케이. 이거 몰라요. 이거 몰라요. 자, 이렇게 해주고.
잠깐만.
이거 무승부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와, 택현이 잘하네. 택현이가.
아이스 스피릿. 아! 아!
와! 나이스 마지막! 와! 자, 벌칙 받아야죠? 솔직히 제가 말했죠. 삼천 점 별거 아니에요. <laughs>
뭐야, 물 나오잖아, 여기서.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이 라운드 대결이죠. 바로 예능대. 아, 그래?
이번에는
신발로 이십 초.
알았어, 알았어. 신발 이십 초.
어, 쿨해. 오. 야, 통나무 되냐, 통나무?
안 되지, 마법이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시든가. 어, 그러시든가.
나 진짜 집중할 거야, 지금, 오늘.
뭐, 집중하든가. 어, 원래 집중 안 했어? 뭐, 집중하든가.
저를 다른 데 봐.
다 보이는데? 다 보이네? 내가 이겼네? 어떡하지?
Let's get it! 호그, 오케이, 좋아요.
망했다, 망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제발, 제발.
이득이야, 이득이야.
와, 잘하네.
가자, 가자, 가자. 타워 데미지는 제가 더 많이 넣었기 때문에 제가 훨씬 유리하죠.
막아라, 막아라.
자, 이거, 이것만 잘 막으면 이겨요. 할 수 있어. 파이팅. 오! 엘바, 엘바!
Nice, nice!
엘바 뭐야!
Nice, 공격!
망했다!
공격 계속해, 계속해!
제발, 제발!
나이스, 공격!
망했다!
공격 계속해, 계속해! 나이스!
아, 진짜.
아! 와! 또 이겼어, 뭐야? 뭐야?
나 왼쪽 내 타워를 안 맞어.
야, 나 뭐야, 나 왜 이겼냐? 아씨, 이게 양말보다 훨씬 심하다. 시작.
해. 아!
오케이, 좋아, 좋아. 한 번 더 해야 돼. 한 번 더 해야 돼.
잠깐만.
한 번 더 해. 지면은 양말을 이렇게, 이렇게 쓰자. 여기까지. <laughs> 좋지. 좋지.
알았어, 알았어.
양말 여기까지 쓰고 십 초 동안. 오케이. 화이팅!
아, 나 저거 안 넣었구나.
이 판도 이겼다고 보면 되죠? 예. 뭐 어떻게 이겨줄까?
집중한다.
어떻게 이겨주지? 오케이! 아빠야!
오케이.
왼쪽 타워도 이제 데미지 입히고 있죠? 천천히 천천히. 아우! 까비!
아, 진짜.
택현아! 미안하다! 자이언트! 끝났죠? 끝났죠? 끝났죠?
자, 안 끝났죠? 안 끝났죠?
해보지만
할 수 있어요. 아! 으아!
평타
우와!
평
으아! 아!
바로 이겨버리기.
아, 이쪽이 좀 심하다. 오케이.
아, 진짜 심해, 저요.
제가 씌워줄게요. 시작. 일, 이, 삼.
잠깐만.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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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이거 더 심해졌어.
진짜 실력 아니냐, 이 정도면?
인정할게요.
인정하지? 솔직히 난 잘하는 거 인정하지?
인정. 인정.
삼천 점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이천칠백 점으로 놀러오세요. 네. <laughs> 자, 한마디 해줘, 시청자 여러분께. <laughs> 지금까지 중딩과
초절해. 중딩 남자.
막이래쇼 작전 크리에이터 매주 수요일 저녁 여덟 시.